안녕하세요. 오늘도 의사가 못 고치는 환자는 어떻게 하나 제3권입니다. 황종국 선생님이 지어주셨고요. 울산지방법원 부장판사, 전 부산지방법원 의료전담 재판장이셨습니다. 책을 펴내는 이유 이야기 계속해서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세상에 내 병 내가 고치고 내 생명 내가 지키겠다는데 누가 치료를 받아도 된다 안 된다 할 수 있단 말인가? 국가가 법률로 나의 치료수단 선택권을 제한한다면 국가가 내 생명과 건강을 책임지기라도 하겠단 말인가? 어떻게 책임지겠다는 것인가? 더구나 이 나라, 이 백성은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의료 풍토와 의료 자질을 타고났다. 지구상에서 가장 훌륭한 의료 문화의 전통과 의술의 능력을 가지고 있다. 의사와 한의사는 20, 30%밖에 못 고치지만 이 땅에 이름 없는 민중의료인들은 적어도 80에서 90%의 환자를 능히 고쳐낸다. 나는 12년간 병원을 다니며 앓던 지병을 너무도 간단한 쑥뜸으로 고친 후 지금까지 22년 동안 민중의술의 경이로운 치료 능력을 수없이 경험하고 확인하였다. 전신이 마비되어 식물인간 상태인 67세의 할머니가 30일간의 단식을 통하여 완전히 회복되는 것을 직접 지켜보았다. 여기서 단식은 물을 섭취하시고 감잎차, 그 다음에 이제 소금, 죽염, 질 좋은 죽염을 섭취를 하시는 게 기본이시겠죠. 말기 간경화증으로 절박한 죽음의 고비를 몇 번 넘긴 어느 분에게 쑥뜸을 하게 하여 서너 달 만에 병원에서 검사 결과가 정상이라는 판정을 받기도 하였다. 중풍으로 한방병원에 열흘 넘게 입원하였으나 증세가 점점 악화되어 가던 친형님을 퇴원시켜 30분간 침을 맞고 정상으로 돌아오게 하였다. 관절과 근육을 다쳐 화장실 출입도 엎여서 하던 사람이 침을 3번 맞고 거의 정상적으로 걸어다니는 것을 보았다.
오른팔이 올라가지 아니하여 수십 번 병원을 드나들었으나 효과가 없다고 하소연하는 사람을 잠깐 만져 1분도 안 되어 팔을 빙빙 돌리도록 만드는 것도 보았다. 이런 사례는 끝이 없다. 그런데 이 나라의 법률과 판결은 이렇게 뛰어난 민중의술을 모조리 감옥에 가두어 짓밟고 있다. 하늘이 내려준 신이라 해도 의사 자격증이 없으면 가차없이 수갑을 채운다. 해방 후 지금까지 그리해왔다. 본격적으로 그렇게 한 것은 1962년 군사정권 때부터이다. 지금 이 글을 쓰는 순간에도 전국의 민중의료인들이 계속 잡혀 들어가고 있다는 연락이 끊이지 않는다. 역천도 이만저만 아니다. 언젠가는 천벌을 받을 짓을 눈 하나 깜짝 않고 저지르고 있다. 그리하여 의술의 텃밭인 민중의술은 말살 직전에 이르렀다. 누구든지 의사가 못 고치는 병을 앓고 있으면 의사든 아니든 그 병을 잘 고치는 사람을 찾게 마련이다. 대통령이든 장관이든 국회의원이든 판검사든 경찰관이든 일반 서민이든 막론하고 말이다. 의사조차도 자신이 병에 걸려 다급하면 그렇게 한다. 이것은 생명의 본능이다. 인지상정이고 자연의 순리다. 그러므로 막을 수도 없고 비난할 수도 없다. 막으려고 하는 것은 억지다. 억지는 숱한 부작용을 부르게 마련이다. 그럼에도 이를 막으려고 어거지를 부리는 것이 우리네 의료 제도이다.